샬롬, 할렐루야. 평사일기의 진행자 박민수 집사입니다. 오늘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라는 제목으로 짧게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내가 편하고 내가 좋아하고 내가 사랑하고 나에게 편안한 길을 버리고 예수님께서 기뻐하시고 예수님께서 너무나도 즐거워하시는 방향으로 걸어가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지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현대는 내가 하나님이 되어버린 세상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즐거워하는 것을 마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즐거워하시는 것으로 포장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고 저도 때로는 그 함정에 빠져들곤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좁은 길로 걸어간다는 것은 주님을 따라간다는 것이고 주님을 따라간다는 것은 말씀을 쫓아 사는 삶입니다. 말씀을 쫓아 사는 삶은 나를 버리고 주님을 따라가는 삶입니다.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이 즐거워하시고 주님이 가치 있게 여기는 것에 나의 삶과 나의 모든 시간을 드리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죽으실 때 나의 자아도 함께 죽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때에 나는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좁은 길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께 주신 사명에 그 사명을 걸어갈 수 있는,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도 주셨음을 믿습니다. 또 새롭게 한 주가 시작됩니다. 세상 가운데 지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청지기의 노래라는, 조금 생소하시죠? 예, 저와 우리 교회 지체들이 함께 지은 찬양으로 은혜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샬롬.
주님 나를 부르시던 그 밤 나는 두 무릎을 꿇고 깊은 밤이 새벽이 되도록 내 죄를 주께 고했습니다.